오늘은 을지로에 있는 평래옥에서 평양냉면을 먹고 왔습니다. 원래는 근처 명인돈가스에서 돈가스를 먹으려고 했는데 일요일은 휴일이더라고요.
어, 오늘 쉰다.
잠깐 당황은 했는데 바로 옆에 평래옥이 보이길래 바로 들어가 봤습니다. 사람은 많았는데 웨이팅할 정도는 아니었고요. 이 층에도 자리가 있어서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통유리로 밖이 시원하게 보이니까 좋더라고요. 기물은 나름 깨끗하게 관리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자리에 앉으니 바로 육수를 내어주셨어요. 메밀면수는 아니었고요. 닭육수였는데 엄청 진했습니다. 이게 고기 때문에 진한 건지 미원 때문에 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미원 맛도 좋아하니까 큰 상관하지 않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는 평양냉면 하나, 만두 세 개, 녹두전 절반을 주문했습니다. 옆자리 아저씨들이 자꾸 저희 테이블을 쳐다보면서 자기들은 왜 닭무침을 안 주냐고 이야기하시던데 냉면을 시켜야 닭무침도 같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닭무침은 크게 자극적이지는 않았고 퍽퍽살이라 저희 취향은 아니었어요.
아, 맛있겠다.
만두도 나왔습니다.
만두 엄청 큰데?
굉장히 컸고요.
짱 크다.
맛있어 보이는데 제 입맛에는 맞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먹기에는 만두피가 두껍고 질기기도 하고 표면이 좀 메마른 느낌도 있고 그랬습니다. 물론 제 주관적 입맛이고요. 제 입에는 비비고 만두가 제일 맛있습니다.
간이 되게 안 세고.
진짜 두껍다.
만두를 먹다 보니 평양냉면이 나왔습니다. 담음새가 아주 예쁩니다. 계란 먼저 먹고요. 고기도 예쁘게 썰어주셨습니다. 채소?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삭아삭 식감이 좋았어요. 면발 익은 정도는 화면을 통해서 직접 판단해 보시고요. 육수는 우래옥 육수랑 비슷했어요. 평양냉면인데도 진한 육향이 있어서 평양냉면 초보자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도 엄청 많습니다. 녹두전은 녹두전 맛이었고요.
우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적당히 바삭하고 적당히 심심하고 건강해지는 맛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자극적인 맛을 좋아해요. 다시 간다면 저는 만두랑 녹두전은 다시 시킬 것 같지는 않고요. 평양냉면만 시켜서 맛있게 먹고 올 생각입니다. 결론입니다. 중부시장 꽈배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꽈배기 꼭 사서 드세요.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